인정합니까? 크게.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죄인의 구주이신 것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 알아 주님으로 영접하고 주님만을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? 예. 여러분은 지금 성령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되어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서 살기로 서약합니까? 지킬까 말까? <laughs> 좀 크게 마지막 기회를 주겠습니다. 여러분은 이제부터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성결과 화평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기로 서약합니까? 잘했습니다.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유아세례 및 또 세례 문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